메리 크리스마스! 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산타클로즈 할아버지가 나타났대요. 어디에 계시는지 빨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어디에 계세요?
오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내고 계신가요? 어, 크리스마스 이브 밤부터 루돌프와 함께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 있어요. 우리 어린이들 잠깐만요. 지금 이제 새벽이 밝아오고 있어요. 이제 빨리 선물을 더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죠? 아, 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티비군요. 반가워요. 자, 우리 착한 어린이들 앞으로도 더욱더 행복하게 잘들 지내길 바래요. 어, 우리 어, 착한 어른이들 많이 컸군요. <laughs> 앞으로도 더욱더 행복하게 잘들 지내길 바래요. 음, 이 산타 할아버지가 항상 응원하고 축복드립니다. 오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하세요. 어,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티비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잘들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랑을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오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어, 이제 날이 밝기 전에 우리 착한 어린이들에게 더 빨리 많은 선물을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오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